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오의 잠언 시간입니다. 오늘은 7일 잠언 7장을 쉬운 성경으로 함께 읽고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7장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르고 내 명령들을 네 마음속에 깊이 간직하여라. 내 명령을 지키면 너는 살 것이다. 내 가르침을 네 눈동자같이 지켜라. 그것을 네 손가락에 매어 네 마음판에 새겨라. 지혜를 너희 누이라 하고 총명을 너희 친척이라 칭하여라. 그것들이 너를 창녀의 유혹에서 지켜줄 것이다. 내가 우리 집 창문에서 밖을 내다보다가 미련한 젊은이들 가운데서 한 정신 나간 젊은이를 보았다. 그는 길모퉁이를 지나 창녀의 집 쪽으로 걷고 있었다. 날이 저무는 황혼역에 어둠이 찾아들 때쯤 한 여인이 창녀처럼 꾸미고 그 남자를 유혹하기 위해 그에게로 다가왔다. 그 여자는 집에 붙어 있지 않고 멋대로 돌아다니며 때로는 거리에서, 때로는 광장에서, 때로는 길 모퉁이에서 유혹할 사람을 기다린다. 그 여인이 그를 붙잡고 입맞추며 부끄러움도 없이 말한다. 화목제 고기가 집에 있어요. 난 서약한 제사를 드렸거든요. 그래서 당신을 찾으러 나왔다가 이렇게 만났답니다. 내 침대에는 이집트에서 만든 화려한 이불들이 깔려 있고 그 위에 몰약, 침향, 계피향을 뿌려놓았어요. 들어가요. 아침까지 마음껏 사랑하며 즐겨요. 남편은 먼 여행을 떠나고 집에 없답니다. 지갑에 잔뜩 돈을 채워서 떠났으니 보름이나 되어야 돌아올 거예요. 그녀는 달콤한 말로 이 젊은이를 유혹하여 그를 넘어가게 했다. 그 젊은이가 그녀를 선뜻 따라가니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황소와 같고 졸지에 올무에 걸려든 수사슴 같구나. 결국 화살이 그 심장에 꽂힐 것이다. 그것은 그물을 향해 날아드는 새가 자기 생명의 위험을 알지 못하는 것과 같구나. 아들들아, 이제 내 말을 듣고 내 입의 가르침에 귀를 기울여라. 너희 마음을 창녀의 길로 향하게 하지 말고 그녀가 있는 길에서 서성이지 마라. 그 여자는 많은 사람을 희생시켰고 그녀가 죽인 자는 셀 수도 없다. 그녀의 집은 무덤에 내려가는 길이며 사망의 방으로 이르게 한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세상의 교회로서 소금으로서 빛으로서 하루를 시작하고 정오가 되어서 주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주님, 하나님을 경외하고 지혜의 길을 따르게 하여 주시고 사람의 눈을 의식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눈 앞에서만 정직하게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께서 성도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 학업의 현장, 삶의 현장을 지키시고 가장 복된 길로 인도하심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남은 하루도 지혜의 말씀을 마음에 품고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